궁금한 100문 100답. 유언의 효력. 첫 번째, 유언의 효력 발생 시기. 유언의 효력 발생 시기. 질문. 할아버지가 손자가 대학에 합격하면 학비를 주겠다고 유언하셨어요. 이 유언은 언제부터 효력이 있나요? 답변. 일반적으로 유언은 유언자가 사망한 때부터 그 효력이 생깁니다. 그러나 이러한 조건부 유언은 조건이 성취된 때, 즉 손자가 대학에 합격한 때부터 유언의 효력이 발생합니다. 만약 할아버지가 사망하기 전에 손자가 대학에 합격하면 할아버지의 유언은 조건 없는 유언이 되어 유언자인 할아버지가 사망한 때부터 효력이 발생합니다. 유언의 효력 발생 시기. 일반적 유언. 유언은 유언자가 사망한 때부터 그 효력이 생깁니다. 정지조건이 있는 유언. 유언에 정지조건이 있는 경우에 그 조건이 유언자의 사망 후에 성취한 때에는 그 조건 성취한 때부터 유언의 효력이 생깁니다. 만약 유언자가 사망하기 전에 조건이 성취된 경우에는 조건 없는 유언이 되어 유언자가 사망한 때부터 유언의 효력이 생깁니다. 유언에 정지조건이 있는 경우란 유언을 할 때 유언의 효력 발생이 장래의 불확실한 사실에 의존하게 하는 조건, 즉 정지조건을 두는 경우를 말합니다.